자, 이 차 방정식의 얘들아 실근의 위치라고 하는 거야. 어? 어. 자, 그러면 우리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자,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조건이 이렇게 나온 거지. 두 근이 모두 P보다 클 때, 어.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라고 쓸게 그냥. 또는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또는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자, 말 그대로 그냥 실근의 위치야. 근이 어떤 값을 기준으로 큰 쪽에 있다, 작은 쪽에 있다, 아니면 그 두 근 사이에 P값이 있다. 막 이런 조건들 나왔을 때 쓰는 그거야. 자, 여기는 우리 이 차 방정식의 실근 위치는 그래프 이론이어서 그래프랑 같이 이해하면서 조건식을 외우셔야 돼. 음. 자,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봐봐. 자, 우리 여기 좌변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을 거야. 이 차 함수 에프엑스로. 응? 자, 그리고 P라는 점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두 근이 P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져야 되지, 그지? 그럼 어쨌든 두 근을 갖기 위해서는 X축하고 몇 개 점에서 만나야 되니? 두 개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 그지? 자, 그러면 X축에서 두 점에서, 그지? 아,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 만나야 되고, 또는 한, 중근도 두 근으로 보는 거야. 응? 어, 우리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면, 그지? 중근도 두 개의 근으로 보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일 번은 뭐냐면 실근 조건 들어가. 자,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가 첫 번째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자, 해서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죠. 그래야 여기를 알파하고 베타라고 놨을 때 알파하고 베타가 P보다 큰 쪽에 있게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 차 함수, 요 에프엑스라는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지. 어쨌든 X축하고 만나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 첫 번째 들어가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야, 얘들아, 요 판별식만으로는 이런 그래프가 안 그려지지. 왜? 이쪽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프가.
그지? 교점 두 개가 이쪽에서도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얘잖아. 그럼 이 그래프를 점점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방법이 뭐냐면 이 이차함수의 대칭축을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야. 그러면 이차함수의 대칭축 방정식을 너희들이 외우셔야 되거든? 이차함수의 x축, 그죠? 아, 대칭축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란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근데 마이너스 a분의 b가 뭐지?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이지. 그 두 근의 합을 이로 나눈 게 대칭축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이차함수 대칭축 방정식이야. 그러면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p보다 뭐 해야 돼? 큰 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어? 근데 이거 두 개만으로는 이런 그래프가 안 그려져. 왜 안 그려지냐면 봐봐. 이렇게 벌어져 봐. 이차함수가. 이차함수가 이렇게 벌어지면 여기에서 알파가 생기고 여기에서 베타가 생겼다고 쳤을 때 알파는 P보다 작은 근이 돼버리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이렇게. 그래프를 어떻게 해줘야 돼? 좁혀줘야 되잖아. 어? 그래프를 이렇게 좁혀주는 역할을 하, 하는 게 뭐냐면 함수값이야, 얘들아. 함수값. 즉 여기 요 이차함수가 이렇게 P에서 이렇게 오므러져야 되니까 요 P에서의 함수값이죠. 에프피라고 하지. 어, 자, 요 P에서의 요 에프피라는 함수값이 세 번째. 자, 요 밑에가 보이나? 요, 요, 여기 밑에 보여요? 어, 음. 그럼 여기 세 번째 에프피가 영보다 뭐 해줘야 돼? 커져야 돼. 여기가 양수가 나와야 이렇게 오므러지는 거야. 만약에 여기 P가 음수가 나오면 그래프가 이렇게 벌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있는 알파라는 근이 P보다 작아지게 되겠지? 얘가 양수가 나와야 이렇게 오므러져서 두 근이 P보다 뭐 해져? 커지겠지. 뭔 말인지 알아들어? 어? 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부등식이 이제 몇 개를 써야 돼? 세 개를 써야 되는 거야. 이해 갔니? 야, 그럼 다시 한번. 일단 실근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그 다음 두 근 알파 베타가 P보다 커져야 되니까 대칭축을 오른쪽으로. 그지? 대칭축이 P보다 큰 쪽. 그리고 이렇게 오므러져서 P보다 큰 근이 둘 다 나오려면 그 점에서 P라는 점에서의 이차함수의 함수값 C 영보다 크다.
됐어? 어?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두 근이 P보다 뭐하다야? 작다잖아. 그래프를 그릴게. 자, 그럼 P가 이쯤에 있는 거지? 알파, 베타가 여기 있는 거고. 그지? 첫 번째 판별식은 어쨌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 조건 들어가는 거고, 두 번째, 자, 대칭축. 음, 아, 대칭축 그냥 식만 쓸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죠? 이때는 대칭축이 P보다 어때야 돼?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 다음 세 번째, 자, 이것도 이렇게 그래프가 오므러져야 되니까 P에서의 함수값, 무슨 값 나와야 돼? P에서의 함수값? 양수가 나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에프피는 영보다 크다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지금 조건식을 보면 어디만 좀 차이가 있지? 대칭축만 부호가 반대 방향인 거 알 수 있겠지? 나머지는 똑같죠? 이거 이해 가? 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거를 외워야 되는데 그래프를 좀 보면서 너희들이 외워줘야 돼. 그래야 쉽게 쉽게 외워지겠지. 그지? 그리고 왜 이런 조건식들이 나오는지에 대한 이유도 지금 좀 그래프를 보고 좀 이해하면서 외워야 돼. 그래야 안 까먹겠지? 이해가? 어? 자, 마지막 세 번째. 야, 세 번째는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는 거야? P가 있는 거야. 이렇게 두 근 알파, 베타가 있는데 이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거야. 이렇게 P가. 오케이? 어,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조건. 자, 그럼 얘는 뭐만 따지냐면 함수값만 따진다. 에프피가 지금 봐봐. 에프피가 함수값이 뭐보다 작으면 돼? 영보다. 작으면 되지. 이렇게 그려줘야 되잖아. 그럼 영보다 작으면 되지, 그지? 어? 자, 함수값이 음수면 판별식은 자동으로 영보다 커져요. 그러니까 이것도 판별식은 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자동 성립이야. 판별식 안 봐도 돼. 어? 그리고 이거는 대칭축의 의미가 없지. 대칭축이 P보다, 대칭축이 P보다 클 수도 있고 아니면 P라는 애 자체가 대칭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대칭축하고 P의 대소는 의미가 없다고. 그래서 얘는 딱 누구만 쓰면 돼? 함수값의 부호. P가 음수인 것만 따져주면 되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어? 어, 그래서 요것만 따져주면 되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함수값이 음수가 있으면 무조건 큰 근과 P보다 작은 근이 무조건 두 개가 생긴다. 그래프 모양에 따라서. 이제 아래로 볼록으로 그리잖아. 그럼 무조건 두 근 사이에 P가 있게 되는 거야. 요거 뭔 말인지 이해 갔지, 그지? 응. 자, 그래서 누가 제일 쉬운 주제야? 세 번째 게 제일 쉬운 주제죠. 부등식이 딱 하나만 풀면 되니까.
됐지? 어? 응. 자, 이거 너희들 이제 여기 있는 식 외, 외우시고, 어? 아마 책에 내용 다 있으니까 그거 보고 외우시고, 자, 내가 요거 필수예제 오 번을 이제 바로 풀어줄게. 자, 뭐라고 나오냐면 두 근이 모두 뭐보다 클 때니? 두 근이 모두 일보다 뭐하다? 클 때가 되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먼저 그려. 자, 이 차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두 근 알파 베타가 일보다 크다니까 일이 한 이쯤에 있으면 되는 거야. 자, 일단 첫 번째는 실근 조건이어서 사분의 d를 쓰면 되겠지. 자, 그럼 사분의 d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자, 두 번째. 자, 대칭축이지, 대칭축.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야. 이게 대칭축이야. 그럼 대칭축이 뭐니? 마이너스 k가 되지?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k가 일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되겠지? 얘들아, 이해가? 대칭축이 일보다 크고. 자, 세 번째. 자, 일에서의 함수값이죠. 그러니까 에프 일이지? 에프 일이 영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돼. 자, 여기 에프엑스는 여기 있는 좌변이니까, 자, 저기에다 일을 집어넣을게. 자, 일 플러스 이 케이 더하기 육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뭐하다? 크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부등식이 세 개니까 이 번하고 몇 번? 삼 번을 먼저 연립을 하시고 푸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번은 자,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삼 번 부등식은 자, 요거 k는 어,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가 되겠지. 자, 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그냥 바로 수직선 그리자. 자, 뭐보다는, 뭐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칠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다가 이 두 부등식의 연립이 되겠지, 그지? 응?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일 번 부등식 요것만 하는데, 자, 요거, 자, 그래, 다시 한번 쓰자. 케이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육이 어, 영 이상이고, k 플러스 삼하고 k 마이너스 이. 맞지? 자, 영보다 크다니까 어떻게 돼? 해가 마이너스 삼보다 뭐하고? 작거나 같고, 그지? 작은 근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 큰 근이 이지? 이보다 뭐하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겹치는 건 여기지? 음, 자, 따라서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될 거야. 이해 갔어? 어?
자, 그 나머지 너희들 이제 그래프 그려서 문제 풀어보시면 되고요. 오 다시 삼 번도 선생님이 어, 자, 요것도 좀 힌트 좀 드릴게. 자, 오 다시 삼 번은 어떤 문제냐면 이런 문제다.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야. 이건 좀 더 업그레이드 됐지. 자, 봐봐. 이차 함수 두 근이니까 이렇게 그려. 여기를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놨을 때 이 두 근이 모두 어디랑 어디 사이야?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가 이렇게 돼야 돼. 어, 자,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이 어, 영보다 뭐 해야 돼? 크거나 같고, 두 번째, 그 다음 대칭축이죠? 어, 대칭축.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니까 이분의 에이가 되겠네. 그러면 이분의 에이가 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하고 어디 사이? 이 사이. 그지? 대칭축이 얘네들 사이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세 번째 함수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도 양수가 돼야 되고, 그지? 그 다음 에프 뭐도? 이도 무슨 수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는 너희들 보면 알겠지만 부등식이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의 부등식이 나오죠? 어, 네 개의 부등식은 얘네 둘 먼저 연립하고, 그 다음 여기 연립한 거 갖고 또 요거랑 연립하고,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얘랑 연립하면 되는 거야? 좀 풀이가 길겠지, 얘들아? 응. 자, 우리 부등식의 이제 마지막 제일 어려운 주제니까, 자, 힘내서 일단 여기까지 자, 풀어보도록 합.